이완용 집안을 지켜내는 것은 물론이고 친일 명문가의 명성까지 이어가는 데에 결정적으로 기여한 것이 둘째 아들 이항구로 이완용의 친일은 이항구에 의해 계승됐고 이항구의 아들들에게 이어졌습니다. 이항구는 이완용이 이십삼 세 때인 천팔백팔십일 년에 출생했고 이완용의 장남인 이승구는 을사늑약이 체결된 천구백오 년에 사망했습니다. 친일인명사전에 따르면 이항구가 받은 최초의 관직은 십팔 세 때인 천팔백구십구 년에 임명된 사직서 참봉인데 그는 대한제국 외교권이 넘어간 뒤인 천구백육 년에는 고종황제를 보좌하는 비서감순이 됐습니다. 그 뒤 눈에 띄는 것은 옛 한국 황실을 담당하는 이왕직 관직으로 천구백십일 년에는 이왕직 사무관, 천구백십팔 년에는 의식과장, 천구백삼십이 년에는 이왕직 차관이 됐으며 천구백사십 년에는 이왕직 장관이 되어 죽을 때까지 역임했습니다. 이항구는 아버지의 활약에 힘입어 일제강점기 내내 일본 녹봉을 받으며 친일 재산을 축적했는데 친일파 아버지 덕에 호의호식하는 선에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이력을 쌓아가며 친일 재산을 늘려갔습니다. 그의 친일 역시 아버지 못지않았다는 점은 천구백십 년에 아버지가 백작 작위를 받을 때 그도 남작 작위를 받은 사실에서 나타납니다. 천구백십 년 이전에 그는 일본 왕세자의 방한을 환영하거나 이토 히로부미를 추모하는 활동 외에도 한일 연대를 촉진하는 한일 간 친애 발기인 등으로 활동했습니다. 아버지 이완용이 세상에 적이 되어 있는 현실을 그가 몰랐을 리 없어 대중 앞에서 자신이 이완용의 아들임을 가급적 내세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모르지 않았을 것이지만 당시 이항구의 모습은 상당히 여유 있어 보였습니다. 매일신보에 따르면 이항구는 자신이 이완용의 아들임을 내세우며 기쁨을 숨기지 못했는데 이항구는 벙글벙글하면서 우리 아버지의 덕이올시다 등의 말을 했다고 보도했다고 합니다. 세상의 증오를 받은 이완용의 가문은 이항구의 그 같은 활동에 힘입어 명맥을 유지해나간 것은 물론이고 친일 명문가의 위상까지 이어나가게 됐는데 이항구는 해방 오 개월 전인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육일 사망했습니다.